저는 기도치유 제11회 수련회 처음 시간서부터 마치는 날까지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시간마다 은혜 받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. 우리 교회에서 많은 성도님들을 참여하게 하시고 우리 담임 목사님 크신 일을 할 수 있도록 능력 주시고 좋은 목사님을 만나게 하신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. 저는 수련회를 세 번째 참여하였습니다. 저는 처음 수련회 갔을 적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모든 병을 치유해 주시고 축복을 받았습니다. 그 은혜가 감사하여 서울에서 대전 힐링교회로 하나님이 저를 불러주셨습니다. 좋은 교회로 능력의 주의 종님, 좋은 목사님, 좋은 전도사님들을 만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. 이번 수련회도 시간마다 은혜와 많은 복을 받았습니다. 이 짧은 시간에 저의 간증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